근데 아까 껐다 켰는데요. 네, 죄송해요. 연결이 됐으니까요. 첫날부터는요. 이거 서정 마커 플레이. 근데 마커 플레이는 안 돼. 엄마. 여러분들 괜찮아요? 여러분들 죄송해요. 마인크래프트가 안 되겠죠. 아, 어떡해. 아이고. 저는 맨날 이렇게 합니다. 왜요? 쓰레기. 색. 내비. 뺏기. 뺏기지 마. 피 없는 걸로 할까. 으. <laughs> 하시는 게 1라운드 1, 안, 저. 근데 오늘은 제가요, 사실 마인크래프트를 하는 게 아니었고요. 제가요, 방을 꾸미려고 했는데 지금 방을, 여러분들 제가요, 죄송합니다. 오늘은요, 제가요, 저 보이시나요?
저가 보이시냐면 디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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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가 보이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, 저가 안 보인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까지 눌러주시고, 아니요, 여러분들 사랑해요. 다음 영상에서 재미있는 마인크래프트가 아니고 저는 꼭 저가 춤을 춰볼 건데요. 내일 다음 영상은 3탄에서 만나, 아니 다음 영상에서 만나. 야!